당시에 이제 처갓집 식구들한테 이렇게 조금씩 빌려가지고
아니 근데 그 처갓집 식구한테 돈 빌려달란 말이 나와요?
이제 네.
아니 망했잖아. 지난번에 한번 사기당해서 망했는데 그거 빌려줘요. 안녕하세요, 김민성 변호사입니다. 인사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경기도 안산에서 살고 있고 저 서울에서 직장을 가지고 있는 이제 37살 합니다.
우리가 그 회생 신청하기 전에 빚이 얼마 정도 됐었어요?
네. 개인회생 하면서 보니까 한 1억 3천? 그 정도 된 것 같더라고요.
1억 3천 정도? 빚이 여기저기 많았네요, 그죠?
돌려막기죠.
아니, 막 1,000만 원, 2천만 원, 채권자가 한 13명 정도 되니까 이 빚들이 이혼할 당시에 빚이 생긴 건 아닌 거죠?
<laughs> 네, 네. 네네네네.
그러니까 이혼할 당시에도 이래저래 투자 실패들이 있어가지고 그때도 빚이 꽤나 있었는데 그때는 집 팔면서 사실은 어느 정도 다 해결을 했고 또 가족들 도움도 받고 이혼한 지 한 3년 됐는데 그 3년 사이에 이렇게 빚이 막 늘어난 거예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혼하고 나서 어느 정도 이제 처리를 하고 그때 한 2천에서 3천만 원 정도 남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사실 2천만 원, 3천만 원이면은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는 금액인데 제 지금 벌이에서는 어느 정도 이제 감당 가능한 금액이니까 뭐 이 정도쯤이야 하고 과소비를 했다가 감당이 안 되니까 한두 군데씩 또 빌리기 시작해서 또 이제 이 정도 되겠지 하고 또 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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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지금 불어난 경우예요.
음. 그럼 우리가 이혼할 그때까지는 사기도 당하고 투자 실패하고 해서 빚이 많이 생겼었는데 어쨌든 뭐 이혼하고 재산 분할하고 부모님 도움도 받고 해가지고 어느 정도 다 메꿔놨는데 그 이후에 뭐 소비 습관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빚이 이렇게 불어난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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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막 돌려막고.
네.
그러면 우리가 사기당한 게 한 두 개 정도 있었잖아요.
네.
첫 번째 사기가 뭐였죠?
첫 번째 사기는 코인인데 이더월렛이라는 이렇게 좀 사건이 있었어요.
응, 응.
그러니까 이제 코인 다단계, 군산, 김제, 막 이제 이쪽 지역, 광주 이쪽 지역에서 이제 좀 크게 났던 사건인데 사실 신문, 그러니까 기사 쳐보면 나와요.
응, 응, 응. 그 유명한 사건이에요? 응, 응, 응. 응, 응. 응, 응.
나오긴 하는데, 예, 예.
이더월렛? 응.
저는 우연치 않게 이제 코인 하는 방송 유튜브를 봤다가 이제 그 이제 주동자, 주 범죄자였던 그 사람이랑 어떻게 알게 돼서 그 사람이 이제 이거 투자해라 저거 투자해라 이제 하면서 이제 수익이 생기니까 한 달 동안 그래서 이거 조금 믿어봐도 되나 하는 게 좀 그런 좀 아니란 생각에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이더월렛이 코인 이름이에요? 아니면은 코인 거래소 이름이에요?
그냥 지갑 이름이에요. 쉽게 설명하면은 은행에다가 어느 정도 금액을 딱 예치를 해놓으면은 이자를 주잖아요.
응, 응. 응, 응,
그 말대로 이더월렛이라는 코인 지갑에, 그러니까 그 본인들이 운영하는 그 사기 그냥 그 집단에다가 이더리움이라는 코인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으면 그거에 대한 이제 이자를 뭐 일주일이면 일주일, 이주일이면 이주일 해서 이렇게 주겠다라고 해서 이제 했던 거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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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더리움을 그럼 사긴 샀어요, 우리가?
구매했죠. 직접 구매해서 업비트에서
어디서 막 빗썸 뭐 아니면 업비트 이런 데서 사서 걔한테 준 거야, 그냥?
그쵸. 왜냐면 그쵸.
보관해 놓은 거야, 걔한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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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쪽에 지갑이라고 하는 그 개념이 있어요. 거기다 이제 그쪽 금고에다 제가 입금을 해버린 거죠.
어. 그럼 그걸 들고 튈 수 있는 거예요?
할 수 있죠.
오, 그래요?
왜냐면은 코인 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그게 일반 컴퓨터 서버에 저장되는 지갑이라는 개념이 있고 콜드 월렛이라고 우리 USB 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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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거기다가 그냥 그거를 저장해놔서 들고 나르면은 찾을 수가 없어요.
응,
처음에 한 3천만 원 정도, 그때 당시에 정확히 이더리움 가격이 한 12만 원에서 18만 원 사이였었어요.
응, 응. 와, 지금은 막 500만 원씩 하잖아요.
네, 그쵸. 점점 점점 해서 300개 정도 투자를 했다가 나중에는 이제 돈 없다 배째라 하고 들고 튄 거죠. 이제 그 주동자 이외에 여러 주동자들이 가장 머리에 있는 사람 뒤통수 치고 그 사람들이 돈을 다 빼서 이제 돈이 없어져서,
음, 음, 음. 그때가 우리 얼마였어요? 피해 금액이?
그때가 한 8,600만 원 정도였어요.
어이구야, 어이구야.
거기에 순수 투자했던 금액만.
아, 그래요?
예.
그 우리가 만약에 갖고 있었으면 지금 또 돈이 엄청났을 건데, 그죠?
그쵸.
그 생각을 하면 그잖아. 아니, 그러면은 뭐 옛날에 뭐 비트코인이 뭐 피자 한 판이었다는데, 어? 그리고 그거 갖고 있었으면 뭐 지금 뭐 수천억 부자지 뭘.
네, 그쵸.
그 다음에 저 상품권, 그건 뭐예요?
이거는 이제 이도원래 사건 이후에 가족들이 도와줘서 좀 어떻게 어찌저찌 잘 막았는데, 사람이 그렇잖아요.
어, 어, 응.
나도 도움을 받으면 이거 빨리 도움을 다시 변제하고 싶고, 이제 이렇게 내가 받았던 도움을 다시 이제 그분들한테 돌려줘야 되잖아요.
응, 그러니까 복구하고 싶은 마음인 거지.
그쵸. 예.
예.
그것도 이제 어느 순간에 이제 또 알게 된 분이, 내가 이제 구글 기프트 카드라는 게 이제 있는데, 그게 이제 본인이 그 사업을 한다.
음, 예,
뭐 도서도 구매할 수 있고, 영화도 볼 수 있고, 게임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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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그거 편의점에 파는 거 아니에요? 3만 원, 5만 원 뭐 그거?
네, 맞아요. 네.
어,
근데 그거 이제 핀번호만 해가지고 이제 뭐 본인이 남들한테 싸게 매입을 해서 그걸 좀 비싸게 판다, 원가에 판다, 뭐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어, 어. 응, 응, 응,
그래서 그거를 본인한테 투자를 해주면은 더 사서 그만큼 수익을 너희들한테 더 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때 이제 안 믿었죠, 처음에는.
응,
처음에 이렇게 사기 당한 그것도 있으니까. 근데 이제 본인이 그 내역부터 시작해서 두 번, 세 번 저한테 이제 그 수익금을 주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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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 좀 되겠는데 싶어서
돈도 없잖아요.
뭐 이렇게 대출이 되더라고요.
응,
2금융권 이렇게 해서 3금융권까지는 이제 무서워서 못 들어갔고, 그거에 이제 또 당시에 이제 처갓집 식구들한테 이렇게 조금씩 빌려가지고 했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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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근데 그 처가집 식구한테 돈 빌려달란 말이 나와요. 나는, 아니, 망했잖아.
이제 네.
지난번에 한번 사기당해서 망했는데 그거 빌려줘요. 무슨 뭐, 박서방 뭐, 무슨, 난 박서방 믿는다 뭐 이러면서 빌려줘요?
그거까지는 그 집에서 정확히 몰랐죠. 그러니까 조용히 이제 저하고 이제 저희 집 부모님하고 저희 처하고 그래서 이제 조용히 그냥 마무리했는데, 네, 뭐 얘기를 안 했으니까 <laughs> 그렇게 빌려줬겠죠?
어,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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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뭐 얼마를 투자하면 얼마 줬어요?
100만 원 단위로 했는데 한 300만 원 투자하니까 30만 원 주더라고요.
뭐 언제? 매달?
아니, 한 2주일 정도에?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 수요가 되게 많았었어요.
응, 응,
왜냐하면 기프트 카드를 이제 현금으로 이게 학생들이 좀 많이 받거든요.
응, 응, 응,
그러면 이제 그거를 이제 안 하는 사람들은 현금이 필요하니까, 그쵸.
응, 응, 깡. 응, 응,
깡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5만 원권을 3만 원, 3만 5천 원쯤에 이제 받아서 그 이제 5만 원 다시 원가에 팔아버리는 거죠.
응.
그러면 15,000, 뭐 2만 원, 15,000원 이렇게 막 이득이 나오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뭐 계산상으로 하면은 이게 하루만 해도 30%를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어찌 보면 30%가 뭐야?
그쵸. 네.
3만 원에서 5만 원에 팔면은 거의 두 배치기잖아.
네.
하루만 해도.
네.
근데 그 사람 <laughs> 들고 탔어요? 깜빵 갔어요?
네. 깜빵 가서 복역하고 있는데 금방 나올 것 같더라고요.
응, 응. 아, 그래요?
네.
그거는 전체적인 피해 액수가 얼마나 돼요?
아, 그건 한 3천만 원 정도?
아니, 피해자가 지금 선생 한 명이 아닐 거잖아요.
일단 저하고 제가 아는 동생하고 같이 해서 지금 두 명이고 나머지는 모르겠어요.
그 형사고소 안 했어요?
네. 그래서 지금 하려고 지금 그 친구하고 같이 지금 준비 중이긴 한데,
응. 그럼 몇 년 전 일인데 그거를 지금 준비하고 있어, 그거를.
예, 예, 예. 없는 돈이다 생각하고 살려고 했는데 이게 제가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응. 아, 못했잖아요.
네.
아이고, 알겠습니다.
<laughs> 저도 이제 사람이다 보니까 연애도 하게 되고, 솔직히 좀 내가 없지만 이렇게 막 보여주고 싶은 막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응, 응. 아, 좀 간지가 나야 되니까.
솔직히 있잖아요. 간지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없어 보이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예, 어.